여기 보면은 정치 사상 최초로 연정을 이뤄냈다.
연정?
어떻게 한 거야?
연정?
연정 뭐야?
연정 나와라.
어.
아, 그 연정 연합정치 뭐 그런 뜻이.
오.
아, 다른데.
역시 우등생.
정치적으로 이제 같이 한다.
음.
그 제가 이 검색을 해봤거든요.
네.
남경필 이야기밖에 없더라고요.
어.
연정 검색하니까 어, 요즘 메인으로 이렇게 많이 하셨는가 보다.
어.
최초 연정이잖아요.
네.
어.
아, 싸우니까.
안 싸우면서 일하려고.
안 싸우고.
음.
그러면 경필이랑 안 싸, 안 싸워 그러면?
그렇지. 제일
거의 안 싸웠어.
어.
진짜로?
거의
아니던데.
거의라는 거는 싸웠다.
거의 안 싸우고 한 번
믿을 수가 없는데?
한 번 싸웠다.
그때 누리과정.
아.
그거 지급을 누가 하느냐를 놓고 사실 우리 문제도 아니고 중앙정부하고 교육청 문제인데
음.
어.
그걸 갖고 그냥 여야가 막 싸워가지고 한 번 싸우고는 그 이후에는 싸운 거 전혀 없어.
아, 그랬구나.
추진, 아, 목적이 그 좀 네거티브 정치보다는 정책 선거를 하겠다.
그렇죠. 네. 아니 뭐 여야가 힘을 합해서 선거 땐 싸우고 그리고 끝나고 나면 힘 합해서 연정.
라는 걸로 싸우고. 연정을 하고.